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1년 굿노트 다이어리와 스티커를 공유해 보려 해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5개의 파일이 있는데요. 다이어리는 두 종류로 준비해 두었으니 구경해 보시고 골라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간략하게 사용 방법을 설명해 볼게요. 먼저 우측 상단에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다운받아주세요. 다운이 완료되면 파일을 열고 우측 상단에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해서 굿노트로 가져와 주세요. 하이퍼링크 기능을 사용하실 때에는 쓰기 모드를 끄고 사용하셔야 돼요. 달력을 클릭하면 먼슬리 페이지로 이동하고 먼슬리 페이지 안에서도 이동이 가능해요. 그리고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노트 페이지가 5가지 담겨 있어요. 페이지를 편집하시려면 좌측 상단의 네모 버튼을 눌러서 순서를 바꾸거나 페이지를 복사해서 추가할 수 있어요. 다운받은 스티커를 사용하실 때에는 사진 앱을 열어서 끌어와 주세요. 끌어온 사진을 한 번 더 탭하고 원하는 범위만 잘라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정도 기능만 사용해서 다이어리를 쓰고 있는데요. 혹시 공유하고 싶은 팁이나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